조계종 청주 혜은사 원심봉사단이 자비나눔 실천법회를 봉행하고 보다 활발한 자비나눔 실천을 다짐했습니다. 혜은사 원심봉사단은 청주 지역 혼자 사는 노인들과 결손가정 등 형편이 어려운 이웃들에게 밑반찬을 보시하는 등 자비나눔을 실천하고 있는 불교계 대표적인 자비나눔 봉사단체입니다. 법회는 지난 10일 청주 시내 한 컨벤션센터에서 혜은사 주지 덕산스님과 원심봉사단원, 청주 BBS 사장 장산스님 등 사부대중 200여 명이 참여한 가운데 봉행됐습니다. 덕산스님은 올 한 해 봉사단 발전에 지원을 아끼지 않은 불자들에게 감사패를 수여하고 마음의 보시를 하든 물질의 보시를 하든 나누며 자비로운 마음으로 살다 가자고 회원들에게 감사의 뜻을 전했습니다. 법회에 이어 혜은사 주지 덕산스님의 색소폰 연주와 서산 서광사 주지 도신스님, 대전 구룡사 영암스님, 월현스님 등이 출연해 자비나눔 음악회도 열렸습니다.